길인 양 걸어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으로 나와서 그 문제 해결자이신 아버지를 바라볼 때 빠른 속도로 지름길로 안녕받기 때문에 우리는 의의 길, 옳은 길을 바르게 걸어가는 그 길이 지름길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본문 말씀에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했죠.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교만한 자리에서 얼마나 슬피 울며 이를 갈리 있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까? 그 교만의 극치를 보이면서도 끝까지 내가 주인인 양 그 자리를 내어드리지 못하고 살았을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나의 가는 길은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욥의 그 고난 속에서 고백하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 볼 때 우리는 정금같이 나오는 이 모습, 이 말, 이 모든 것들에 더한 복을 내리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을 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내하며 도전하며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